지금부터는 이제 손흥민 선수 얘기인데 안 간다 그랬잖아.
야, 이건 네가 나한테 좀 용서를 구해야 되는 거야.
아, 요거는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때 손흥민 무슨 임대냐고, 겨울에 임대를 왜 가냐고 했더니 이 형이 또 이러면은 카세미로 말하고 맨유 안 간다고 그러더니 맨유 갔다고 이제 간다고 막.
아, 그러니까 전적이 많으니까 제가 그런 거 아닙니까? 의심을 좀 들게 만드는 분이니까.
저 제 얘기를 믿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얘기하면 딱 믿으세요.
자, 일단은 손흥민 선수가 이제 그, 어, 티비조선인가요?
음.
예.
예, 거기 이제 인터뷰를 한 건데,
왜냐면 이제 이번 A매치 중계를 거기서 하니까 그러면 이제 경기 앞두고 인터뷰 할 수 있는 권한을 줘요, 기회를.
음, 예, 거기서 직접적으로 그 유럽 복귀설이 있었잖아요. 일축한 겁니다. 예, 손흥민 선수가. 자, 뭐 여러 가지 이제 내용 전달해 드리면, 어, 여태까지 나온 루머는 사실이 아니라 말할 수 있고 어느 팀하고 따로 겨울에 간다 이런 얘기를 단 한 번도 좀 한 적이 없다. 예, 저는 지금 엘에이에프씨 애정하고 존중하고 있기 때문에 겨울 임대 같은 부분은 제가 뛰고 있는 한 없을 것이다.
음.
예, 그리고 또 현재 지금 잘 뛰고 있는 팀을 뭐 잠깐 두고 다른 팀 간다는 것 자체가 모험이고 겨울에는 들어와서 잘 쉬고 재충전해서 월드컵에 대한 그 포커스를 잘 맞췄다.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어 준비하고 싶다.
음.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이야기가 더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일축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핵심은 불편하다.
음.
어. 그리고 그 엘에이한테도 무례한 거다.
<laughs> 아,
그치.
예, 그래서 없었으면 좋겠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기사 쓰지 말아라는 거예요. 기자들.
예.
예, 너무 많아서.
아니, 내가 일 년 전에 소니가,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소니의 <laughs> 전 세계 일주를 보내는 건 포털에서 항상 나오는 거잖아.
음. 예.
항상 이적을 해도 뭐 또 가, 또 가네, 또 가네, 또 막 이렇게 해서 나오잖아. 그래서 지난해 내가 직접 나한테 그랬다 그랬잖아. 그 네이버에 무슨 문제 있냐고. <laughs> 왜 나 여기 있을 건데 왜 전 세계로 보내냐고.
어.
혹시 아는 기자들 있으면 저 안 가니까 좀 얘기 좀 해달라고.
아.
내가 방송에서 한번 얘기했잖아.
예, 예.
그렇게 얘기해도 뭐 계속 써, 뭐. 그래서 어쨌든 또 결단을 해가지고 이제 이번 여름에, 이건 지난해 여름이었고 안 가서 토트넘 잔류했고, 이번 여름에 이제 미국 갔어.
그렇죠.
누가 보더라도 북중미 월드컵을 준비하면서 간 거잖아.
그렇죠, 네네.
그래서 소니도 지금 인터뷰 얘기하잖아.
예.
아니 저 북중미 월드컵 다 고려해서 미국 갔고, 그래서 일월에 충분히 쉬고 다시 시즌 시작하면 여기서 하다가 월드컵 딱 나가야 되는데 제가 왜 굳이 갑니까?
음.
저 안 갑니다.
음.
당연하게 그 얘기를 지난번도 했던 건데, 근데 나는 우리 기자, 일부 기자님들도 알아.
네. 아, 그럼.
아는데 앞에다 그냥 계속 쓰는 거야.
어, 그럼. 예.
아, 막 계속 쓰는 겁니다.
그, 또 그걸 원하시는 분들 좀 있죠.
지금 뭐 또.
음.
다시 유럽에서 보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아, 그걸 원하는
아, 그런
예, 그런
돈이
바람들이 있는 분들.
이제, 예, 그 기사를 뭐 저번에 그 뭐야 피차에스,
더럽다는 거지.
음.
예, 바르셀로나행
비차스.
예.
이런 거 이제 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때도, 아니, 그러니까 내 기사에 제일 내가 황당한 논리 전개들 있잖아. 아, 겨울에 임대 갈 수 있지. 예, 그거 있잖아. 경기 감각 유지를 위해서.
음, 그렇지.
이게 계속 나와서 내가 말이 되냐. 아니, 주-, 쓰-, 쓰려고 하더라도 페이크 뉴스를 쓰려고 하더라도 말이 되는 걸 해라.
네.
겨-, 무슨 월드컵이 이월에 있으면 뭐 일월에 경기 뛰다가 감각 유지하면서 가는 게 말이 되지만 월드컵 유월인데 일월에 단기 임대 가는 게 무슨 경기 감각 유지하는 게 무슨 도움이 되냐.
음.
그리고 잠깐 쉬었다가 저 미국 리그가 한 이월, 삼월부터 시작하면 그때 떠 뛰다가 오면 되는데 말도 안 되는데도 그걸 계속 쓰더라고.
네.
근데 소니가 이번에 그냥 마음 먹고 확 정리한 것 같더라고.
그렇습니다. 예.
네네.
이러면 안 나올라나? 나 그래도 또 나올 것 같은데.
또 나오지. 손흥민 설득할 구단 있다. 뭐 이런 거.
어! 천재다!
어, 그렇지.
어, 와, 천재다 진짜.
어, 설득하겠다. 우리 팀에 제일 필요한 손흥민.
어, 내가 솔직하겠다. 어, 삼고 처리하겠다.
어떻게든 설득하겠다. 네, 베컴 사례 있지 않냐. 또 뭐 이런 식으로.
음, 막 유럽은 삼고 처리 모르는데도 막 삼고 처리하겠다.
<laughs> 어, 어, 그런 식으로.
아, 진짜.
일단 뭐, 아, 요 결을 보면 뭐 기사들 많이 보셨겠지만 일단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좀 답답해하고,
네.
맞아.
왜냐면 자기도 이제 열심히 뛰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뛰고 있는데 계속 뭔가 이제 이적설이 나오니까 팀에게도 좀 미안한 감정이 좀 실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그 포인트 나는 되게 좀, 어, 그래서 아, 이게 현재 엘에이에프씨, 그러니까 소속팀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예.
그래서 아, 이걸 이렇게 볼 수도 있구나.
음. 그렇지.
어, 난 지금 팀을 사랑하고 집중하겠다. 음, 어, 그런 얘기를 했죠.
예. 그러면서 아, 요거를 또 굳이 준비했네요.
아, 내가 안 간다 했잖아.
미안해요, 미안해.
소신, 소신발언 절대 안 간다. 나 자신 있었거든.
근데 소신 발언까지 할 저게 얘기가 아닌데 사실.
저거는 아, 공신력 올리기 위해서.
어. <laughs> 어, 저게 무슨 소신 어.
아, 저는 어쩔 수 없잖아.
아니, 나 단호하게 얘기했잖아, 안 간다고.
어, 소신 발언을 붙이기에는 너무 약한데.
어.
아니, 그러니까 저, 저, 어? 저 때도 이 옷을 입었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옷이 똑같네?
아, 근데 진짜로 소신발언이라고 쓴 건 뭐야? 또 너무나 당연한 사안인데 그거를.
아, 나는 이거는 내가 딱 못을 받고 싶었어. 안 간다.
<laughs> 그게 왜, 그게 왜 소신발언이야?
어, 원래는 약간 일 퍼센트의 가능성인데도 지금 약간 애매하게 쓸 수 있잖아.
<laughs>
뭐, 안 가지 않을까요? 그런데, 아, 이건 안 간다.
예, 예. 자, 아무튼 뭐 손흥민 선수는 지금 소속팀에 집중을 하고, 그리고 북중미 월드컵을 위해서 최상의 컨디션으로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우리 기자분들도 좀 그만 흔들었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예, 예.
네.
뭐 더 하실 말씀?
없습니다.
예, 여기서 마무리.
예.
뭐 후속 기사는 그, 그 극장 기 극장골에서.
후속 기사? 그, 그 자꾸 없어졌는데 뭘.
그거 없어졌다니까 또 지금 또 놀리려고 그런 거지.
극장골 시즌 극장골 시즌 투. 예.
아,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더 이상 안 합니다.
어. <laughs> 아, 시즌 투 없어요?
<laughs>
아, 그래요.
없어!
시즌 투.
내가 또 지금 하잖아. 아, 저 새끼 또 월드컵 때문에 또 채널 다시 한다 이럴 거야 분명히.
<laughs>
월드컵이니까 잠깐 해. 따따방처럼.
아니, 아니면 그,
슈퍼챗이나 한번 긁어봐. <laughs> 아, 그만해!
그, 아니, 지금 채널에서 코너를 만드는 거죠.
뭔 또 코너.
극장, 극장골 코너를 극장골로 하는
어, 맞다, 맞다. 코너, 코너, 코너.
아, 지금 내 채널?
거지. 응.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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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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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요?
그 뭐 옆 동네 뭐 이런 거 있잖아.
응.
자, 자, 예, 자.
어.
요거는 좀 제가 너무 헷갈립니다.
음.
대표팀 얘기인데 지금 이 연전이 국내예요?
그쵸.
우리나라에서 펼쳐지는 평가전 아닙니까?
어, 대전과 서울.
예. 손흥민 선수를 뭐 전 세계 일주를 하더니 이제 대표팀을 전국 일주를 시키고 있는 상황이. 아, 전 좀 잘 이해가 안 돼서 뭐 지금 복잡합니다. 일단 대표팀 십사 일에 이제 볼리비아와의 경기 있고 십팔 일에 이제 가나와의 경기가 있어요.
아하.
네.
그래서 이제 천안 이 종합센터 딱 오픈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다 같이 모여서 훈련했잖아요. 이게 오늘이 마지막 훈련이었죠?
그렇죠.
오늘이 천안에서 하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잖아. 어, 뭐야?
예.
왜 오늘이 마지막이야? 이, 새삥인데?
예.
축구센터 천안에 져가지고 그러면 삼 일 쓴 건데 월요일 날 들어갔으니까 월, 화, 수.
예.
삼 일 쓰고 오늘이 마지막이야? 그럼 안 와? 여기 안 써? 이게 되잖아.
아, 이 일정 보고 얘기하자. 헷갈리네, 이거.
안 씁니다.
예.
자, 십 일 월요일 날 소집했잖아.
예.
천안에. 그래서 어제 오픈 트레이닝
아,
네,
팬들 불러가지고 했고 오늘 어제 오후에 이강인, 조규성 들어오면서 완전체가 어, 비공개로 훈련한 게 오늘 천, 천안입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천안에서 하면 어쨌든 삼 일 훈련했어.
어, 예.
자, 오늘 끝나면 어, 선수들이 저녁 먹고 대전으로 이동한다고 합니다. 오늘 이동을 해요.
아, 오늘 이동을 하고, 어, 저녁 먹고.
저녁 먹고. 훈련은, 훈련까지만 천안에서 했고 밥 먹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리고 오늘 밤에 대전으로 갑니다. 내일 대전 그 경기장에서 공식 훈련해요. 경기 하루 전에 하는 거.
예, 예, 예.
그리고 다음날 대전에서 경기합니다.
예, 볼리비아의 경기가 대전이에요.
그렇죠.
예.
그리고 어, 바로 외박을 줄, 줄 거랍니다.
음.
선수들 잠깐 쉬고 오라고.
음.
예.
소집을 일요일 날 합니다. 십육 일. 이, 일요일 날 하는데 어디서 하느냐? 고향에서 합니다.
고향에서요?
자기 일정도 써놨네. 손기정 마라톤.
야, 너, 야, 잠깐만. 이거 누구 캘린더냐? 야, 야, 솔직히 내가 그거 지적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번 주에 저 마라톤 간다고 지금 아주 흥분해 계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와.
자숙이!
예, 이번 주 마라톤 간다고.
아, 근데 그 마라톤이 공교롭게도 이게 걸리는 게 있습니다.
어?
아, 할 수 있어. 아, 아, 그것 때문에 혹시 그것 때문에 쓰, 쓴 건가?
<laughs> 아, 근처에서요? <laughs>
어.
아, 지 일정 쓴 게 아니라 뭐가 이유가 있어?
있어, 있어. 자, 숙소가 고향에서 모였잖아.
<laughs> 있어.
예.
그러면은 원래는 고향 종합운동장 그거 있잖아. 월드컵 경기도 거기 쓰면 되잖아.
어, 그래요. 거, 거기서 해야지. 어, 어.
거기서 마라톤 대회를 한답니다.
아, 대전에서?
아니, 아니, 아니.
아, 고향에서?
고향에서.
그럼 거길 못 써?
못 쓴대. 거기서 그 마라톤 대회를 거기서 하기로 했대.
음.
그래서 훈련을 어디서 하느냐? 김포에서 합니다. 솔터.
음.
아,
마라톤을 하니까.
어, 기-, 그래서 고향을 못 쓰는 거야.
아, 그래요.
어.
어, 그래서 김포에서 하고 그 다음에 또 서울로 가서 전날 훈련하고 십팔 일 서울에서 경기한 다음에 이제 해산.
예.
음.
그러니까 천안에서 삼 일 쓰고 나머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와, 씨.
대전, 김포, 어, 서울.
천안, 대전, 고양, 김포, 서울이네?
음.
근데, 근데 말이죠.
어, 어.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앞으로 저는 엄청난 큰 돈을 들였기 때문에 천안을 잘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건 당연하죠.
활용을 진짜 잘해야 돼.
그럼요.
어. 근데 여러분들 한동안 우리 대표팀이 천안을 안 쓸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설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스케줄이 그래요.
음.
그러니까 지금 협회 직원들은 내려가서 거기서 업무를 봐.
음.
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 대표팀이 쓰는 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 왜냐면 훈련장이잖아. 국가대표 훈련장이니까.
예.
근데 봐요. 이제 저희도 십팔 일 경기 가나 끝났어. 그러면 이제 해산.
어, 어.
그러면 이제 월드컵 저 저 저 A매치 올해 없습니다.
네, 올해는 끝났어.
내년 삼월에 해요. A매치가.
A매치.
그거 어디서 하느냐? 유럽 원정으로 합니다.
예, 예.
그럼 유럽 원정 가니까 천안 안 쓰잖아.
그, 그거는 뭐 안 쓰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A매치가 언제냐? 월드컵 직전입니다. 앞두고 출정식 하잖아.
출정식 해야지, 출정식.
그래서 딱 뭐 모여가지고 막 하고 이렇게 하잖아.
어, 그거, 그럼 쓰면 되잖아, 그때.
이거는 확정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확정은 아닙니다.
네.
고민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대표팀은 미국에서 하기를 원한대요. 북중미 월드컵이 열리는 미국에 가서 거기서 출정식도 하고 평가전 마지막 하고 거기서 빨리 현지 적응한 다음에 거기서 월드컵을 치르는.
그러니까 고민을 하고 있다.
고민, 그거는 고민.
아, 그래요?
예, 고민을 하고 있다.
삼월은 뭐 정해진 거고 유럽 원정은. 그럼 아마 영국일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어,
네네네.
장소는. 그러면은 내년 북중미 월드컵 끝나기 전까지는 우리 대표팀이 파주를 쓸 일이 어, 저, 저,
천안, 천안.
천안.
천안을 쓸 일이 좀 별로 없을 수도 있다. 물론 뭐 마지막에 수정을 해서 아니 그래도 출정식은 해야지 한국에서. 그러면 이제 하고 그러면 천안을 모르겠습니다.
아, 그 가능성은 있고.
그때 천안을 잠깐 쓰고 갈지 그건 아니면 경기만 하고 넘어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그럼 왜 오픈을 해가지고 저기 삼 일 쓰게.
아니 뭐 오픈하는 거야 뭐 상관은 없죠. 예. 근데 이제 저는 앞으로가 이제 봐야 된다. 왜냐 앞으로가
아, 이게 좀
그치, 천안을 잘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해가 잘 안 되네.
써야 되는데.
삼월이나 유월에는 삼월에는 그 해외 원정을 가는 걸 우리도 계속 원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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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치?
삼월에 가는 거 괜찮고 유월 달도 그 유월 일일부터 구일까지가 그 A매치 기간이고 십오일에 월드컵 시작이에요.
어, 어, 그 뭐, 그거야 뭐. 예.
음,
현지 적응 이런 이제 의미에서 미국에서 한다도 뭐 나쁘진 않아요.
음,
근데 이제 다음부터 보통
예.
그렇지.
우리가 서울에서 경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서, 서울에 천안 좀 멀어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예, 예, 예.
아, 멀어요, 멀어요. 어.
케이티티엑스 타신 분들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멀거든요.
예.
그러면 혹시나 이번처럼 또 뭐 천안에서 훈련하다가 숙소는 고향으로 <laughs> 잡은 다음에 뭐 훈련한 다음에 또 이제 서울로 온다. 이렇게 되면 어, 굳이 한 단계가 더 생기는, 예, 그럴 수도 있는 거다.
음. 그러니까 이게 천, 천안, 천안 아산역 케이티엑스는 서울에서 금방 가요. 그건 안, 안 멀긴
음, 음.
예, 예, 예.
하는데, 근데 그 역 근처가 아니야.
아, 그쵸, 그쵸.
아,
천안에서도 좀 외곽 지역이래요.
아, 좀 들어가야
아.
예, 최근에 제가 그 천안에,
되는구나.
평택이 오히려 가깝다.
예, 천안 사는 분들 만났거든요.
예.
경기장에 나도 가고 싶어서 못 간대요. 멀대요, 생각보다.
그래서 실제로 이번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어제 오픈 트레이닝 행사는 팬들 불러서 하잖아요. 삼백오십 명 하면 우리 이거 원래 다 가서 막 선수들하고 막 하이파이브 하고 막 많이 가시잖아.
그렇죠. 예.
삼십 명이 노쇼했대.
아, 넌
뭐야, 저 못, 가기가 어려워서?
못 왔대. 어, 어, 접근성이 어려워서. 그러니까 이거를 의미하는 그 함의는 뭐냐? 천안 잘 써야 돼요. 돈 엄청나게 들였단 말이야. 근데 이 천안을 지금 어, 앞으로도 이거 고민이 좀 되겠는데?
이, 어, 위치상
음, 위치상.
음.
이 활용도를 높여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네네네. 네.
근데 분명히 지금, 지금으로서는 좀 고민이 있다. 그리고 그래서 내년 연말에 지금은 내년 연말, 내년 일 년 뒤, 쉽게 하면 일 년 뒤에 거기 지금 휴게소에서 바로 빠져나가는 거잖아.
네. 내년 연말? 어, 내년 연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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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그러니까 휴게소에서 이렇게 보여.
네, 네.
저 축구센터가 천안에.
음.
네, 어.
그 휴게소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요. 그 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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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봉포도.
뭐 거봉, 거봉 포도 휴게소인가?
음.
어, 거기 그거도 보이는데 그거를 나 이렇게 돈 내면 찍히면 나갈 수 있는 그걸 만들어주긴 할 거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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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바로.
아, 바로. 그러면 조금 괜찮을 수는 있지만 여하튼 고민 좀 될 것 같다.
음.
어,
음.
음.
여기 지금 나왔어. 천안? 이거 봐. 천안역에서 얼마 걸리는 거야? 이게 차로야?
사십 분.
대중교통으로
어, 금방 가네.
한 삼십 분 정도.
음.
어, 역에서도.
천안역에서, 역에서, 어, 역에서.
아, 그럼 역에서도 그러면 이래저래 하면.
예, 예, 예. 아, 근데 뭐, 뭐 짓고 이런 걸 다 떠나서 일단 잘 써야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치, 잘 써야 된단 말이야.
잘 쓰면 뭐 왜 욕하겠습니까?
그치.
잘 쓰고 선수들이 좀 쾌적한 환경에서 또 훈련할 수 있다면
네.
음.
그건 뭐 좋은 거니까요.
잘 쓰겠죠.
예, 예, 예.
예, 뭐 축구협회 돈 들어서 독립적인 곳인데 알아서 자기 쓰 돈 써갖고.
아,
약간 비아냥되는 것 같은데.
아, 아니면 자기 돈 써서 자기 잘 써야지 뭐.
<laughs>
근데 그
아, 고민된대 지금.
예.
직원들은 진짜 좀 짜치겠다. 그, 그, 예.
어, 어, 너, 지금 내가, 내가 어, 한두 명한테 얘기 들었는데 너무, 너무 피곤하네.
요, 여기다가 저기 천안으로 갔으니까.
음.
어, 너무 피곤하다는 거야. 그래서 원래 이거 이제 파주, 그러니까 제일 베스트는 사실 파주를 어떤 식으로 잘 설득을 해서 더
네네.
그렇지, 그렇지.
연장을 했거나, 그러니까
예.
음.
뭐 물론 어렵긴 했었대.
네네네.
아니면 이제 뭐 김포도 처음에는 들어오려고 그랬대.
음.
근데 이제 김포는 더 좋잖아. 공항도 가깝고 다 가고 이래저래 선수들 이동도 가깝고 해외파가 많으니까.
그렇지요. 어, 바로 옆이니까. 아.
근데 김포는 땅이 되게 복잡했대. 그러니까 김포시에서 만약에 딱 이랬어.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거기 중간중간에 막 개인들의 땅들이 막 있어가지고 이거를 정리할 수가 없었다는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바랐던 곳이 하남이었대.
음.
하남.
왜냐하면 미사리가 옛날에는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까지가 거기가 국가대표 훈련장이 미사리에 있었어.
어, 미사리.
우리가 그때 취재하면 미사리 갔거든.
음.
거기는 또 괜찮잖아. 근데 거기는 하남은 아예 반응을 안 했대.
음.
아.
그러니까 축구협회는 아 거기 되면 좋겠다 했는데 하남은 뭐 아예 생각이 없었대.
어.
그래서 겨,
아니 뭐 대전에서 A매치를 많이 하면 되긴 해요. 어, 어, 그래도 광고이긴 하죠.
어, 뭐 그, 아니 그러니까 우리 선수들 그것도 좀 있나 봐. 동, 해외파들의 동선이.
예, 예. 아, 그쵸, 그쵸. 예, 오기가 또 그렇죠.
네.
예.
아, 해외파들의 동선.
네.
아니 뭐 우리야 뭐 어디에도 상관이 없는데.
예.
근데 경주도 좀 관심이 많았대.
음. 경주?
경주.
어, 근데 경주는 어, 경주는 진짜 너무 멀다.
음.
경주는 멀만하지.
그래서 이제 한 개 지금 천안이었다는데 어쨌든 만들어진 게 잘 써야 되는데 고민 좀 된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어제 이제 가나 명단이 안 나온다라고 이제 얘기하자마자, 아, 가나 명단이 발표가
네네.
가나 축구협회에서 우리 방송을 듣나 봐요.
됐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어.
음.
예.
우리 발표 안 됐다 그랬더니 방송 딱 끝나고 한 시간 뒤에 발표하더라고.
달순애가 또 우리 까내야 해, 해.
해서 바로 한 시간 뒤에. 자, 이제 뭐 가나의 명단인데 뭐 일단 뭐 주요 선수들 뭐 에이에스 모나코 살리수 선수라든지 본머스의 세메뇨 선수가 또 포함이 됐고, 그리고 진짜 이제 많이 아는 선수들이 좀 대거 빠지긴 한 것 같아요.
네. 그쵸. 뭐 일단은 쿠두스, 토마스 파티, 아예우, 뭐 니코 윌리엄스는 애초에 빠져 있었고, 어, 그런 이제 우리의 좀 뭔가 램프티라던가
예. 쿠두스. 음. 예. 음.
이나키 윌리엄스?
익숙하게, 예, 이냐키 윌리엄스도 마찬가지고 익숙한 좀 이름들은 좀 많이 대거 빠졌다.
음.
그리고 이제 주전 수비수인 지쿠라는 선수도 빠져 있고요. 예, 그래서 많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알만한 이름은 살리수, 세메뇨, 그리고 술레마나.
예. 네. 음. 아, 술레마나.
술레마나가 이제 아탈란타에서 뛰는 선수인데 이 선수도 백업 자원이긴 해요.
예.
예, 그래서 그 정도가 이제 좀 유명한 이름들이고, 미드필더에는 이제 프란시스라던가 시보 이런 선수들은 라리가나 프랑스에서 지금 뛰는 선수들입니다.
음.
실제로. 예, 주전급으로 뛰고 있어요.
아, 예, 예.
저 선수들도 뭐 나쁘지 않은 선수들이긴 한데 이름값은 좀 약하죠.
음. 예.
저 우니온 베를린의 수비 쪽에 보면 첫 번째 있는 선수가 데릭 퀸.
그쵸?
에릭
베를린,
예.
퀸.
어, 저 선수는, 어, 독일 청소년 대표하다가 이번에 가나 성인 대표팀으로는 예, transit해서 처음으로 소-,
예.
네네. 이번,
소집된 선수고.
음.
이번 주말에 그 뮌헨전에 나왔습니다.
예.
음, 그래서, 어, 이번 스쿼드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어제도 얘기했죠. 좀 아쉽다. 뭐 세메뇨가 들어간 거는 좋지만 나머지 조금 아쉽다.
아하. 예.
아, 그리고 가나 입장에서는 이 여기에 좀 그동안 소집되지 않거나 이렇게 뭔가 다른 대표팀 어린 선수들을 다시 불러서 뭐, 어, 테스트를 한다든지 이런 기회로 삼으려고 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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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은 힘이 빠져, 빠진다.
예, 조금은 아쉽긴 하네요.
아,
예. 뭐, 어, 뭐 뒤에 주요 선수들이 있나요?
네. 네, 뭐 세메뇨, 예, 세메뇨.
예, 예, 세메뇨. 예, 세메뇨. 예.
뭐 세메뇨야 뭐 지금 프리미어리그 초반에 날아다니니까 세메뇨 보는 맛은 있겠지.
그쵸? 예. 근데 세메뇨 보는 맛이죠, 이번에는.
그렇죠. 예, 예,
그렇지.
예, 아무래도 쿠두스도 없고 하니까.
예.
음.
음.
음,
그리고 술레마나.
네.
예, 그러니까 그 오른쪽이 이제 술레마나고 왼쪽이 살리수인 건데, 술레마나는 굉장히 빠른 선수입니다.
그렇지.
아하.
그래서 프리미어리그에서 잠깐 뛸 때도 굉장히 빠른 걸로 유명했던 선수고요.
예.
그리고 살리수는 이제 조규성의 밥.
<laughs>
우리
<laughs>
아,
카타르 월드컵 때.
아,
지난번 카타르 때
예. 근데 살리수가 근데 그 장면만 보면 오 뭐야 조규성이 쉽게 이기잖아 였는데, 살리수가 실제로
아, 예, 예. 어, 어.
어마, 어마어마하지.
그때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도 세트피스 제공권 싸움 거의 상위권 일, 이 등을 다투던 선수였어요.
오.
예, 그래서 세컨 볼이나 뭐 이렇게 제공권 싸움에서는 굉장히 좋은 선수다.
아, 예.
음.
그리고 사실 이번에 소집된 선수 중에 골키퍼가 국내 팬들에게는 이 아티치기가 상당히 그 뭐라 그러지 이렇게 기억에 많이 남는 선수지.
그쵸, 우루과이전 영웅.
네.
우리, 어, 우리랑 막 포르투갈하고 막 가나랑 우루과이 할 때 거기서 막아야 돼.
아, 어, 어. 예.
가나가 우루과이에게 실점을 하면 안 돼. 막 카바니 하는데 막 난리 나서 우리 막 갑자기 막 모든 아키티치 팬이 가지고 골 아키티치 야 선방해 선방해 막 그랬던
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예, 근데 이제
그, 그 선수입니다.
아, 예, 예.
아티지기는 원래 서드 골키퍼예요.
그렇지.
아,
예, 근데 카타르 월드컵 때도 서드인데 나온 거고 이번에도 서드입니다.
예, 예, 예. 아, 반가운 얼굴이 되겠네요.
예, 그래서 나오지는 못할 것 같다. 예.
예. 자, 근데 요번 이 평가전 이 연전이 그냥 단순히 평가전의 의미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 이제 또 포트, 유리한 그 조추첨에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해서 굉장히 또 중요한 경기 두 경기입니다.
네, 포트. 네. 그쵸.
그렇죠.
이번 경기까지가 포트 이제 점, 점수거든요.
예. 피파 랭킹에 선정이 되는 거죠.
예, 이번 경기까지가.
예.
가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음, 들어가는 거예요.
어.
들어가는 거니까.
예.
근데 이제 가장 좀 걱정이 되는 것은 볼리비아와 가나의 피파 랭킹이 우리보다 현저히 낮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가 이십이 위입니다.
그쵸. 예.
천오백구십사 점으로.
아, 그건 이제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상대하는 볼리비아와 가나가 피파 랭킹이 우리보다 현저히 낮다는 얘기는 낮은 팀하고 경기에서 이, 이겨도 야 원래 못한 팀 아니야.
예. 예.
그러니까 점수를 조금만 주고.
아.
근데 반대로 낮은 팀에게 우리가 잡혀. 그럼 마이너스가 커집니다.
아, 그거는 위험하네.
어.
음.
그러니까 피파 랭킹을 피파 저, 저 순위 저 랭킹 할 때는 저게 절대치야.
예.
그러니까 저게 떨어지면 못한다고 보는 거야. 너 왜 못한 팀한테 왜 졌어?
음.
혹은 야 못한 팀 이긴 거 당연하지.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볼리비아 가나를 물론 이기면 어 그냥 이십이 유지하는데 무난하게 이 포트 갈 수 있는데 그 바, 자, 잡혔다.
예.
음.
어.
어 그러면 이제 좀 복잡해질 수 있지.
그러면은 이제 뒤에 저희가 에콰도르, 오스트리아, 호주 이렇게 이제 기재를 해놨는데, 요거는 저 회계학과 출신인 달수 형이 좀 점수가 숫자가 많으니까.
네.
아니 이건 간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뭐 점수라고 해봤자 별 차이가 안 나잖아.
예, 예.
에콰도르하고는 지금 사 점 차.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하고는 우리가 지금 보면 칠 점 차. 뭐 이런 식이잖아.
예, 예.
호주하고는 한 십 점 차.
음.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호주가 콜롬비아랑 하잖아.
아,
음.
콜롬비아가 십삼 위야.
잡으면 점수가 확 올라가는구나.
그렇지, 확 올라가는 거야. 그 다음에 에콰도르도 이십팔 위 캐나다랑 하잖아. 뭐 올라가는 거지.
음.
뭐 이런 식으로. 오스트리아는 뭐야?
음.
키프로스. 아! 오스트리아는 저걸 봐야 돼. 키프로스나 보스니아는 피파 랭킹은 떨어져 있잖아.
예.
근데 대회 가산점이 있어. 이건 평가전이 아니야.
음.
월드컵 예선이야.
아, 아.
월드컵 예선은 또 월, 이게 그 friendly match가 아니기 때문에 가산점을 줘, 줘버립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는 볼리비아 가나를 꼭 잡아야 된다. 그래서 무난하게 갈 수도 있지만 지면 복잡하게 계산 더 따져야 된다는 거야.
아. 예, 예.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저 호주한테만 안 따라잡히면 돼요, 사실.
호주?
호주.
호주 뒤에 이제 이십육 등 호주라고 써 있잖아요.
어. 예, 예.
오른쪽에. 예, 근데 오스트리아까지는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이탈리아가 저 앞쪽에서 빠지기 때문에.
음흠.
음, 음.
더 그렇지.
예, 십이 등인데 이탈리아 빠지잖아요.
예.
그러면 하나씩 올라가요, 다.
아, 아, 아.
그럼 이제 오스트리아도 하나 넘어오겠죠?
예.
그러니까 오스트리아한테까지는 따라잡혀도 되는데 호주한테까지 따라잡히면 그러면 삼 포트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아, 또 그렇게 돼? 예. 아, 이해됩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연전 이기고 보는 게 일단 뭐, 예, 중요할 것 같고.
그쵸. 예, 예. 이게 그, 이게 사실 승, 그 점수가 생각보다는 오, 구 점 차네?
어.
어, 많이 차이 나네라고 느낄 수가 있지만 이게 지난번에 오스트리아가 우리보다 높았는데 순위가 바뀐 이유가 지난번에 오스트리아가 루마니아한테 졌어요.
어. 아. 예.
너무 낮은 팀한테. 그래서 오스트리아가 마이너스 십사 점입니다. 지난 A매치 때.
예.
그러니까 바뀐 거거든요.
그렇지.
어.
이번에도 우리가 지금 사실 천오백구십사 점, 호주가 천오백팔십사 점이에요.
음.
십일 점 차인데 만약에 우리가 볼리비아한테 만약에 진다.
음.
마이너스 십오 점 막 이러면 <laughs> 그럼
그렇지. 확 깎여버려.
음.
뒤바뀌는 거예요. 예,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섯 시 내축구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진심으로 전해주는 짜릿한 감동의 순간, 축구를 읽어주는 달수와 친구들의 멋진 라이브, 달수네라이브.